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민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모아모아톡 최은숙 인사드립니다. 매번 준비해서 매번 우리 동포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만을 전해드리는 중에요. 특별히 미국 법과 미국 정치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한 지가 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Asian hate이다, 뭐 그 Black Lives Matter 하면서 인종에 대한 문제들이 시작된 지가 꽤 돼서 사실은 저도 밤길을 만약에 혼자 나가야 된다 그러면 좀 무서워요. 어째서 우리 이 어, melting pot, 이 인종의 용광로라고 하는 미국에서 이런 문제가 더욱 부, 이렇게 부각되게 됐는지 오늘 한번 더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오늘은 최영돈 법무법인의 최영돈 변호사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미국은 처음부터 뭐 샐러드 볼이다, 뭐 melting pot이다 이래서 여러 인종이 모여서 사는 게 특징인 나라인데, 물론 뭐 계속해서 비슷한 문제가 있었지만 이렇게 막 터져나오고 부각됐단 말이에요.
네,
이제 뭐 흑인들은 흑인들대로, 아시안은 아시안대로. 근데 그 발화점, 우리가 흔히 트리거라고 말하는 게 그 조지 플로이드의 죽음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그 조지 플로이드의 죽음도 벌써 뭐 꽤 시간이 지났는데, 네, 재판 과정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예, 일 년 지났죠. 네, 어, 한 이 주 전에 재판이 이제 끝났죠. 그래서 이 사건이 뭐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어, 세계적인 관심을 그 가졌던 이제 케이스인데, 이제 그 이유가 왜 그럴까 이제 살펴보면은 아, 그동안 수많은 이제 흑인들이 어, 이런 일부 경찰들의 과입 진, 진압으로 인해서 생명을 많이 잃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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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 기소당한 케이스도 굉장히 적고, 예, 또 유죄 판결을 경찰이 받은 경우도 굉장히 드뭅니다.
아, 아, 그러니까 관행처럼 뭐 그래도 되는 거가 돼버렸나 봐요.
뭐 관행이라고 그러면 좀 이제 오해를 하실지 모르겠지만 일부 경찰들은 어, 그래도 뭐 별일 없을 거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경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이번에도 과연 무죄로 끝날 건지 아니면 이번에는 이제 그 스마트폰 동영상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결과가 나올지 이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이제 관심사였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플로이드 씨가 이제 이 사건의 이제 시작은 이십 불짜리 그 위조 지폐를 건넸다가 이제 신고를 받고 온 이제 경찰에 의해서 이제 과입 진압으로 인해서 이제 생명을 잃은 케이스죠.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이 어떤 사건이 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살인 사건을 일 급, 이 급, 삼 급 이렇게 나누잖아요.
네. 예.
근데 이번처럼 사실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리고 또 약간의 범죄가 음.
네.
연관된 앞에서 이렇게 누군가가 죽었을 때 적용되는 살인법은 어느 게 해당이 될까요?
네. 예, 이번에는 이제 세 가지 그 살인죄가 적용이 됐는데요.
세 가지가요?
예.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는 이제 일 급 살인은 어, 적용이 안 됐는데, 일 급 살인은 어떤 살인이냐면은 내가 계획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이제 범행을 저지른 경우에 어, 내가 저 사람을 어, 복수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네, 내가 뭐 권총을 사고 또 그 사람이 어디 사는지를 알아서 이제 가서 이제 범행을 하는 경우는 이제 일 급 살인입니다.
네. 음. 어, 죽이고야 말 거야. 어. 음. 네.
근데 이번에 적용된 사, 살인죄는 이 급 어, 살인, 그 다음에 어, 이 급 살인이지만 의도하지 않았던 살인,
음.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 이 급 과실치사 살인, 그 다음에 마지막이 이제 삼 급 살인입니다.
어. 한 가지의 살인을 놓고 여러 가지를 적용시킬 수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보면은 이 급 살인은 어, 이제 일 급 살인하고 틀리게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은 내가 중범을 저지르는 과정에서 의도하지 않게 상대방이 이제 사망한 경우를 얘기하는데요.
어. 네. 네. 네.
뭐 쉽게 얘기를 하자면은 어, 은행 강도가 어, 은행에 가서 돈을 이제 강도하고 나가다가 어떤 이제 옆에 있던 사람이 못 나가게 다리를 잡는 바람에 어, 밀쳤어요.
어. 음. 음.
밀쳤는데 마침 뭐 책상 모퉁이에 이제 머리를 부딪혀서 어, 뇌진탕으로 죽었다.
음.
그러면은 어, 강도가 그 사람을 죽일 의도는 없었지만은 본인이 어, 중범을 행하는 와중에 일어난 의도치 않은 이제 살인이죠.
음. 음. 그러니까 같은 실수라도 범죄 중에 일으킨 실수네요.
예, 그래서 이번 그 데릭 쇼번 케이스는 어떤 부분이 어, 중범이냐.
이급살인은. 어.
어, 이제 비디오에서 보셨겠지만 어, 데릭 쇼번이 이제 자기 허벅지로 플로이드 씨의 이제 목을 구 분 동안 이제 누르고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엄청 잔인하죠. 네.
예, 그게 어, 상급 폭행죄 중범입니다. 그래서 상급 폭행죄를 범행하는 와중에 의도치 않게 일어난 살인.
어. 중에.
예, 그래서 이제 이 급 이제 의도치 않은 살인이 이제 적용이 된 거고요.
어. 음.
네, 두 번째는 아, 이 급 어, 과실치사인데 어, 이제 그 말대로 이제 뭐 죽이려고 의도는 하지 않았지만 어, 위험한 행동을 했지 않습니까?
음.
목을 그렇게 오랫동안 누르고 있으면은 아, 사람이 이제 죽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실수로 사망했을 경우 그게 이 급 어, 과실치사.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상급 살인은 이 급 과실치사보다 조금 이제 과실의 정도가 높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이거 과실로는 볼 수 없고 어, 상대방의 이제 생명을 어, 존중하지 않고 어, 이렇게 하는 것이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그 행동을 어, 자발적으로 의도하면서 행하면서 일어난 어, 이제 살인이죠.
어. 음. 음.
그래서 상급 어, 살인죄, 그 세 가지가 이제 적용이 됐습니다.
음. 이걸 들으면서도 제가 만약에 가족이다 싶으면 무조건 일 급이 돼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람의 목을 그 무릎으로 누-, 그 십 분 가까이를 누르면서 그 사람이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지 그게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가족들은 다 일 급을 주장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일 급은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내가 데릭, 아, 데릭 쇼번 이 경찰이 어, 조지 플로이드 씨를 살해하겠다고 미리 계획을 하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다면은 그렇게 되겠지만, <laughs> 예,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가족이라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가족들도 좀 아쉬워하는데, 어, 결과는 어, 이 급 살인죄, 이 급 과실치사, 상급 세 가지가 전부 다 이제 유죄로 이제 판결이 되었습니다.
음. 음. 어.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상급 살인 정도는 되겠지만 어, 이 급은 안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우려했던 부분들이 많거든요.
어. 음.
그래서 뭐 저 역시 그 판사가 아, guilty, guilty, guilty 그렇게 할 때 아, 저도 귀를 사실 좀 의심할 정도로 예, 굉장히 좀 그 기쁘지만 뜻밖의 이제 판결이었다고 좀 볼 수도 있어요.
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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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얘기는 이 데릭 쇼빈 이 사람이 살인을 했다 안 했다에 대해서 많이 좀 헷갈려 했을 수도 있다는 뜻이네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변호사님도 어 저렇게 판단을 한 게 사실은 굉장히 특별했다 이번에 라고 하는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그게 왜 살인이냐 이럴 수 이렇게 생각도 했었단 얘기네요.
네. 예, 그렇죠. 일단 이 급 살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제 중범을 행하는 와중에 어, 일어난 이제 그 사망이기 때문에 어, 과연 그 경관이 목을 누르고 있었던 것 자체가 어, 범죄인지 이제 그런 부분이 어, 좀 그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였죠.
네. 아.
왜냐하면은 어, 미네소타 법으로 어, 이렇게 목을 누르는 것 자체가 합법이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무죄라고 이제 나올 수도 있었던 부분이 있죠.
아. 어, 어.
네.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사람도 생각하기에 야, 이거 둘 쪽의 의견이 상당히 다를 수가 있겠는데 했- 하고 생각을 한다면 이게 워낙 큰 사건이니까 변사, 변호사고 검사들 막, 막 피 튀기게 법정에서 싸웠겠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 형량을 이제 한번 살펴보면요.
네.
어, 이 급 살인은 최고 사십 년까지. 네.
오.
그리고 상급 살인은 이십오 년, 그 다음에 이 급 과실치사는 십 년입니다.
어. 그걸 다 합치나요?
맥시멈. 예, 합치는데, 근데 이제 미네소타 법으로는 이제 이 사람이 전과가 없으면은, 어, 이제 이 급 과실치사는 이제 사 년 정도로 이제 형이 떨어지고, 십, 십 년에서 사 년이죠.
<gasps> 음. 엄청나게 떨어지네요. 어.
그 다음에 어, 이 급 의도치 않았던 이제 그 범죄는 최고 사십 년에서 십이 점 오 년, 상급 살인도 이십오 년에서 십이 점 오 년, 그래서 총 이제 한 이십구 년 정도가 나오는데, 아마 이제 검사 쪽에서는 이 가이드라인보다 더 이제 많이 요구를 할 거다 이제 보고 있거든요.
음. 어. 음. 음. 음.
왜냐하면 이제 그 과중 처벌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어, 첫째는, 어, 가해자가 유니폼을 입은 경찰이라는 이제 그런 점이 있고, 둘째는, 어, 플로이드 씨는 수갑에 채워가지고 이제 땅바닥에서 저항할 수 없는 그런 무방비 상태인데 그런 행동을 했다는 점, 그리고 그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그 둘러싸여 있었는데 그 중에서 미성년자도 있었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아, 맞아. 이거 찍은 애도 미성년자죠?
그, 예, 그 소년은 이제 십칠 세인데 그것도 이제 사촌 여동생이 뭐 아홉 살인가 이제 그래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어떤 범죄든 미국에서는 이제 미성년자 앞에서 그런 범죄가 일어나면은 어, 가중 처벌을 이제 받을 수 있는데, 뭐 이제 부부 싸움을 하다가 이제 가정 폭력이라든지 이런 경우도 그 옆에 이제 뭐 아이들이 있었다면은 또 가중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음. 음.
예, 예.
오.
그래서 일단 그 무죄인지 유죄인지는 이제 그 배심원이 판결을 하지만, 어, 형량, 형량에 대한 선고는 이제 판사가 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형량 선고는 아마 한 육 주 후에 아마 될 겁니다.
음. 음. 궁금한 게 어쨌든 변호사는 있잖아요.
네. 예.
살인자한테도 변호사는 있잖아요. 이 변호사는 뭐를 가지고 죄가 없다 혹은 죄를 깎아달라고 할, 했나요? 이 사건에서.
아, 예. 조금 아이러니하게 들리는데, 범죄자 이번 경우에 이제 데릭 쇼버는 그 변호인이 내 고객이 데릭 쇼번 경찰이 아, 결백합니다라고 어, 증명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네.
어, 이제 죄가 있다 없다는 있다는 것을 이제 그 밝혀야 되는 것은 검사의 책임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어, 이 변호인단의 이제 최종 목표는 어, 데릭 쇼번이 어, 살인을 하지 않았다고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데릭 쇼번이 한 행동으로 인해서 어, 조지 플로이드 씨가 어, 사망을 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네. 어.
그 의문을, 예, 그 의문을 어, 배심원한테 심어서, 그러니까 어, 데릭 쇼번이 이제 그 발로 눌러서 질식사, 산소가 끊어져서 어, 죽은 게 아니라 다른 요소들로 죽었을 수 있다.
오호호호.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변호인단이 이제 주장했던 것은 어, 조지 플로이드 씨가 마약도 했었고, 예, 마약도 했었고, 어, 그 다음에 또 지병도 있고, 심장 질환도 있고, 또 경찰차 그 배기 파이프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를 흡입해서 그것도 사망의 요소가 되었을 수 있다.
약물 중, 약물 중독. 네. 네. 헐, 오.
예, 그래서 어, 배심원 열네 명 중에서 한 명이라도 어, 조지 플로이드 씨가 어, 산소 공급이 차단이 돼서 죽지 않고 변호인단이 얘기하는 것처럼 어, 심장마비나 또 이산화탄소 흡입이나 이런 다른 요소로서도 죽었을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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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되면은 성공한 거죠. 예, 그래서 배심원 열 명, 열네 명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어, 데릭 쇼번이 어, 한 행동으로 조지 플로이드 씨가 사망하지 않고 다른 이유로 사망했을 수 있다.
이야. 네.
이렇게 하면은 만장일치가 안 되는 거죠. 열네 명에.
<laughs> 근데 결과는 만장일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장일치가 나왔죠. 예.
자, 여러분. 사실은 이번 조지 플로이드 사건이 뭐 여러 가지 일들의 트리거가 됐다고 하지만 그 전에도 굉장히 비슷한 사건이 많이 일어나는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도대체 왜 경찰과 이런 또 이제 그 용의자들과의 사이가 이렇게 돼서 죽음에 이르는 일이 자주 일어나게 되는지 잠시 쉬고 와서 변호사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모아톡, 오늘은 최영돈 법무법인의 최영돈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잠깐 사족을 하나 달려고 그래요. 뭐냐면 이제 제가 모아모아톡을 한 삼 년 반 정도 계속 진행을 하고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시고 정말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를 들어요. 그리고 저한테도 물어보시지만 이메일로도 이런 이런 상황에 대해서 좀 알아봐 주세요 하시는 분, 또 어, 유튜브에 댓글로 나는 이런 문제가 있는데 알아봐 주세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대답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바로 또 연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출연자분과. 근데 그 중에 몇 가지의 질문이 뭐였냐면 진행자 최은숙 머리 어디에서 하고 옵니까? 라는 질문이 있어서 그 참 거기다 대답하기가 좀 그랬었는데 제가 오늘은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지난주에 또 물어봤거든요. 저 그 장충 족발 옆에 영헤어에서 미세스 김영킴께서 제 머리를 해주십니다. 화요일 아침마다 해주십니다. 여러분. <laughs> 굉장히 많이 물어보세요. 그 이제 보험에 대해서, tax에 대해서 심지어 한국에서도 연락이 와서, 네, 그 이제 댓글이나 아니면 이메일로 직접 보내주시거든요.
네. 아, 예.
최 변호사님은 혹시 그런 거 답글에서 뭘 보셨나요?
아, 저는 그런 거 별로 보지 않는 <laughs> 편이라.
어.
<laughs>
<laughs> 왜냐면 답글이 또 다 듣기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래 갖고 저도 그래서 안 보는데 이제 직원들이 보고 나쁜 거는 안 알려주고 좋은 것만 알려줍니다.
네. 예.
<laughs> 자, 오늘 최영돈 변호사님과 함께 우리 지금 이제 이 약간 저 미국 전체가 시끄러웠던 이 Black Lives Matter, 그 다음에 이 Asian Hate 문제의 트리거, 우리 그 조지 플로이드 사건에 대해서 결, 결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데릭 쇼빈이라는 그 경관이 재판을 받았고요. 이제 선고, 선고를 남겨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처음에 뉴스든 신문에 났을 때 사실 조지 플로이드가 이렇게 죽었다라고 나지 않았었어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그냥 묻혀버릴 뻔 했던 사건인데요.
오.
이 사건이 일어난 저녁에 그 미니애폴리스 경찰서 이제 홈페이지에 어, 조지 플로이드 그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올라왔는데, 조지 플로이드 씨가 아, 위조 지폐를 이제 유통하다가 그 업소에서 신고가 들어왔고, 출동한 경찰이 조지 플로이드를 차에서 이제 끌어내리는 와중에서 조지 플로이드 씨의 이제 지병이 도져가지고 응급차가 왔고, 응급차에 실려서 병원에 가서 사망했다.
네. 음. 음.
이렇게 스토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심장마비로 그냥 죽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동영상에서 본 이제 그런 내용은 전혀 없었던 거죠.
어. 어. 네네네네.
근데 그 현장에 있었던 열일곱 살 소녀 데니엘라가 그 동영상을 이제 찍어서 그 다음날 본인 이제 에스엔에스에 이제 올리는 바람에 어, 그 이제 동영상이 뭐 세계적으로 다 퍼졌죠.
음, 음.
그래서 그 다음날 이제 미니애폴리스 경찰서는 뭐 난리가 발칵 뒤집혀서 그 진압하느라고 이제 혼주를 뺐는데, 그 이제 재판이 끝나고 나서 이제 데니엘라 그 소녀가 플로이드 씨에게 어, 이제 숨을 쉴 수 있겠습니다.
음. 발칵 뒤집혔네. 네. 어. 어. 아이고.
우리가 해냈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어, 그동안 본인이 굉장히 악몽에 시달렸다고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왜냐하면은 아, 내가 그 시점에서 어, 내가 좀 더 뭐를 했었으면은 어, 찍으면서도 어, 내가 뭘 좀 더 했었더라면 플로이드 씨가 사망하지 않고 살아 있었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죄책감 아닌 죄책감에 굉장히 시달렸다고 해요.
어. 이걸 찍을 게 아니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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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아요. 요즘은 뭐 이제 뭐 주위에서 무슨 사건이 일어나고 누가 다쳐도 가서 어떻게 수습하는 사람보다 카메라를 먼저 꺼내는 사람이 많아서 이제 좀 문제가 된다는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좋은 영향을 준 경우죠.
그렇죠.
저는 좀 궁금한 게, 저도 미국 산 지가 꽤 됐잖아요. 미국 경찰들 굉장히 무서워요.
네, 그렇죠.
체격도 크시고 목소리도 엄청 크시고, 어렸을 때 우리 애들을 가르칠 때는 경찰들을 엄청 나이스한 분들이라고 가르치고 막 이제 견학도 가고 이런단 말이에요.
네.
어른이 된 입장에선 경찰이 무서운 게 이런 사건들 때문이기도 한데, 물론 딱지 때문이기도 <laughs> 하지만 왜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고 있을까요?
저희 뭐 한국 분들은 경찰이 스탑을 시켜도 어, 내가 뭐 티켓 정도 받을 거라는 그런 생각에서 이제 끝나지, 내가 생명을 잃을 거다, 경찰이 나한테 총을 쏠 거다, 이제 이런 두려움을 가지신 분들은 굉장히 없으실 것 같은데, 어, 참 불행하게도 흑인 사회에서는 경찰이 일단 스탑을 하면은 내가 죽을 수도 있다는 이제 그런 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이제 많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이게 경험적인 거에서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왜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날까 참 안타까운 일인데, 어, 첫째는 이제 그 경찰들이 이런 일부의 경찰들이, 일부의 경찰들이 이런 만행을 저질렀지만 그동안 계속, 어, 이번 조지 플로이드 사건은 동영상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고요. 동영상 없이 이렇게 처음에 홈페이지에 올라갔듯이, 어, 그런 식으로 조작이 돼서 묻혀버린 케이스가 뭐 얼마나 많겠습니까?
어,
예, 근데 경찰을 상대로 이제 소송을 해도, 어, 특히 형사적인 그런 케이스에서는, 어, 경찰이 유죄 판결 받는 경우가 굉장히 이제 드물다고 합니다.
어, 네. 아, 이게 팔이 안으로 굽는 건가요?
통계적으로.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뭐 극히 드물기 때문에 이제 형사적인 책임은 이제 그런 일을 해도, 어, 면할 수 있을 거라는 이제 그런 생각도 물론 있고, 또 민사적인 면에서는, 어, 경찰들이 이제 면책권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그 금전적이거나 이제 민사적인 책임을 안 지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굉장히 이제 취약점이 있는 거죠.
어, 음, 음, 네.
예, 그래서 경찰 본인이, 예, 그래서 이번 사건도 이제 그 미네아폴리스 시리가 시가 이 가족들에게 어, 뭐 천문학적인 이천칠백만 불의 손해배상을 이제 어, 지불했지 않습니까?
어, 피해 보상을 안 해도 돼요? 어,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개혁이 이제 돼야지 경찰들의 그 일부 경찰들의 잘못된 이제 그런 생각이나 관행도 이제 없어질 것 같고, 어, 또 이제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지만 어, 전국적으로 경찰들에 대한 그런 기록을 열람할 수 있는 시스템이 어, 연방 차원에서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예.
내 건 그렇게 다 뒤지면서.
<laughs> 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둘루스에서 쫓겨난 나쁜 경찰이 마이애미 가서 뭐 경찰이 될 경우에 어, 이렇게 열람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전국적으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것도 이제 앞으로 좀 그 개혁이 돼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와. 어.
예.
어. 왜 흑인 경찰, 그러니까 흑인 그 사망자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알아야 돼라는 이런 생각 혹시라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우리 미국에서 우리 사실 colored people이에요. 우리 유색인종으로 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제 말씀드린 부분이 아, 우리가 지금 이천십, 이천이십일 년도에 살고 있는데 만약 한 오십 년 전에 우리가 살고 있다면은 어, 굉장히 다른 사회에서 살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동안 흑인들의 그런 그 희생 때문에 어, 저희들은 사실 뭐 공짜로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생각할 때 어, 남의 일같이 이제 생각해서는 안 될 것 같고, 또 일부에서는 조지 플로이드 씨가 어, 범죄자지 않냐, 뭐 약물도 하고 뭐 이제 위조 지폐도 이제 유통시키고 해, 하지만 아, 그걸로 인해서 어, 죽음까지 가야 되는 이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런 측면에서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위조 지폐도 쓰고.
그래서 흑인 사회 이번에 이제 그 반응을 보면은 뭐 정말 그 다들 긴가민가 마음을 졸였대요. 그래서 만약 무죄가 나오면은 이제 폭동이 일어날 거니까 각 도시마다 이제 경찰들이 대비를 하고 있었는데 뭐 길거리에 이제 뛰쳐나갔지만 이제 기쁜 환호성을 지르면서 나간 거죠.
음. 폭동 일어날 뻔했지. 음. 음. 음.
그래서 어, 세 카운트 다 이제 유죄 판결이 나올 거라고는 기대했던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고 그래요.
음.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정말 정의가 구현되었다는 이제 그런 기쁨을 이제 나타냈었고, 어, 바이든 대통령도 이제 재판이 끝나자마자 이제 유가족들한테 연락도 했고 또 기자회견에서 미국에 있는 대부분의 경찰은 참 좋은 경찰이지만 일부의 나쁜 경찰들은 어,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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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도 법 위에 있, 있지 않기 때문에 경찰이라 하더라도 나쁜 짓을 하고 이제 범법 사실을 범법을 했으면은 거기에 대한 이제 책임을 져야 되고 연방 차원의 경찰 개혁법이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제 그런 예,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음. 음. 어. 그럼 어느 정도의 해결책을 지금 자꾸 제시하고 있는 거네요, 정부에서.
그렇죠. 예. 지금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에도 이제 연방 차원에서 이제 이런 경찰 개혁안이 나왔지만 이제 통과는 이제 되지 못했죠.
음. 음.
예.
음. 우리가 이 미국의 시민권을 받고 우리의 조국은 한국이지만 우리가 몸담고 시민으로서 살고 있는 곳은 미국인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사회 현상, 미국에서 일어나는 정치 현상, 사회 현상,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저희의 후세들이 미국을 내 땅으로 알고 힘을 모으고 살 수 있어요. 첫 번째가 꼭 투표하는 건데요. 투표를 하려면 돌아가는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번에 조지 플로이드 사건이 지나고 나서 또, 또 Asian hate 문제가 터졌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그건 중국 사람들 hate하는 거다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한국 사람인 저희도 똑같아요. 다 같이 사회의, 사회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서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최영돈 변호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눈 크게 뜨고 잘 지켜보고 좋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